네, 안녕하십니까. 정본부장입니다.
네, 서 대표입니다.
예, 오늘도 토요일 날 저녁입니다.
네네, 그렇습니다.
예, 지금 저는 퇴근하고 와가지고 우리 또 서 대표님 귀찮게 하는 거죠.
아, 아닙니다.
예, 오늘 뭐 밖에는 지금 뭐 토요일이라고 저희 청년의힘 뉴스룸 근처는 환락의 밤이죠.
<laughs> 아주 그냥, 네, 시끄럽죠, 바깥에.
네, 예, 일주일 동안 또 서 대표님 어떻게 지내셨어요?
네, 바빴습니다. 일 많이 하고, 뭐 늘 그렇죠, 뭐. 아직은 한창 바쁠 때 같습니다.
음, 저야 뭐 늘 바쁘니까 뭐 똑같고 말씀드릴 건 뭐 너무 지루하지만 그래도 여기 오면은 좀 뭐랄까 생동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네. 네, 네네.
저번에도 이제 우리 그 인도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당히 좀 뭔가 기가 살아오른다는 느낌?
네네.
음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오늘은 호주죠?
네, 호주입니다.
음, 호주. 호주는 서 대표님도 좀 인연이 어때요?
네, 일 년 워킹홀리데이 일 년 다녀왔습니다.
예, 어떤 생활을 좀 하셨습니까? 호주에서?
저는 좀 거기서도 맨 처음에 영어를 가르쳤어요. 영어를 가르치고 그러다가 이제 한국 사람들이나 뭐 태국 사람들 같은 사람들 좀 가르치다가 음, 조금 일이 커졌고 그래서 규모를 좀 크게 하다가 열심히 클럽 다니다 왔습니다.
음, 음. 아, 클럽은 무슨 클럽?
아, 뭐 춤추는 클럽이죠.
나이트 클럽. 호주가 그런 게 좀 발전이 돼 있나요?
뭐 해외 클럽은 우리나라 클럽 뭐 나이- 나이트도 틀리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나이트 틀리고 클럽 틀리듯이 약간 클럽식으로 많이 돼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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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, 분위기 다르고 많이 하죠.
음. 음, 저는 호주를 한 십 년 전에 갔다 왔어요.
네네.
그때 처음 갔을 때 느꼈던 것이, 아, 호주는 정말 뭔가가 그 정제돼 있는 느낌?
아, 그래요? 네.
음, 상당히 그 좀 뭐, 뭔가 좀 좋게 얘기하면 정제된 건데, 그 안 좋게 얘기하면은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은, 상당히 이렇게 규율이 엄격할 것 같은 그런 나라더라고요.
아, 네. 저는 약간 심심하다는 느낌도 많이 받았는데.
예, 그러니까 뭔가 좀 규격화돼 있어서 그 백호주의라 그러잖아요.
네. 네네.
그 백인들 우호가 그냥 대놓고 있는 나라고, 그 동양인이라든지 뭐 이런 유색인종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어떤 유럽이라든지 미국보다 좀 더 더 심한 그런 경향이 있다는데 사실 어떠셨어요?
음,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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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는 그런 거 못 느꼈어요. 네, 왜냐면 제가 영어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적극적으로 대화를 하고 막 하다 보면 그들이 동양인을 무시할 겨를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네.
음. 음, 아, 이, 이 얘기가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성장 마인드셋을 우리가 이제 강조를 하는데, 아무리 이제 그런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이 본인이 적극적으로 나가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이제 당해낼 수가 없는 거죠.
그냥 뭐 인간 대 인간으로 볼 수밖에 없죠.
네. 그렇죠.
얘기하고 의견 표현하고 하면.
그래서 우리가 이제 밖에 나가서 뭐 동양인이라고 이제 우리를 무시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보면 우리가 위축돼 있어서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
뭐 영어를 좀 못하겠으면 막 움츠러들고 가만히 있으니까 의견 표현도 못하는 애로 보이는 거죠.
그러니까요. 그렇죠. 예.
그런 면모가 없진 않아요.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.
맞아요. 맞아요.
예.
예. 결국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참 우리가 간단한 상식인데 적극적으로 대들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사람한테는 오히려 전 세계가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.
네.
그에 대해서 적절한 대접을 해주는 것 같아요.
네네.
자, 오늘 그 호주 얘기, 뭐 천육백육 년에 발견된 대륙이죠.
네.
천육백육 년. 물론 뭐 말로는 뭐 그 전에 이제 뭐 원, 그 이제 그 인디언들이 발견했다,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그 토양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그 도, 그 대륙으로 따지면 되게 가장 오래된 대륙.
네. 네네.
음, 그리고 천육백육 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덜란드인에 의해서 발견이 됐어요.
네네.
그 천육백이 년에 동인도, 네덜-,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네덜란드 그 위에, 그 호주 위에 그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설립이 됐는데 천육백육 년 사 년 후에 발견이 됐지만 실제로 거기를 통치한 나라는 영국이죠.
네네.
이렇게 진행이 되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호주라고 하면은, 어, 한국인한테는 이제 어떤 나라로 돼 있냐면 복지가 완벽하게 돼 있는 나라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살기 좋은 나라, 뭐 이런 나라로 돼 있지만 실제로 호주의 생성 과정을 보면 매우 처참해요.
네. 네.
일단 뭐 호주란 나라가 아, 영국이라든지 당시만 해도 대영제국이라고 해서 이제 영국을 비롯해서 영국이 들어가 식민지를 한 나라, 전 세계 뭐 세, 해가 지지 않은 나라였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어, 영국의 통치하는 지역에서 어, 범죄가 일어난 영국인 범죄자들 또는 뭐 그, 그 영국인 범죄자들이 많았겠죠.
네. 네네.
근데 그 사람들을 다 어디다가 이제 이제 귀향도 귀향인데 이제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어디를 개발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, 호주를.
귀향시킨 거죠? <laughs> 네네. 네네. 네네.
예, 뭔가 좀 무섭고.
유배라고 봐야겠네요. 유배. 네.
그래서 이제 영국 사람들이 영국을 비롯해서 상당히 그때만 해도 십구 세기 때 영국이라는 나라가 십칠, 뭐 십팔, 십칠, 십팔 세기 때 영국이라는 나라가 되게 보수적인 나라여서 어떻게 보면 그 얘기는 무슨 뭘 의미하냐면 죄에 대해서는 되게 엄했어요. 그래서 뭐 당시 그 기록을 보니까 그 소매치기 정도를 해도 호주로 끌려갔대요.
네. 네. 아. <laughs>
그러니까 막 정말 뭐 우리가 그 올리버 트위스트라는 그, 그 소설 보면은 막 진짜 영국이란 런던 같은데 분위기가 되게 안 좋잖아요.
네네네.
영국 경찰이 다 뭐 웬만큼 소매치기 같은 걸 해도 막 다 소년원에 끌려가고 뭐 그런 것처럼 어 당시만 해도 호주나 이, 이 대외 그 우리가 그 뭐죠?
네네. 네네.
식민지 개척해야 될 나라들, 이 나라들로 어 강제적으로 보내진 거예요.
네. 네.
범죄, 범죄자들이. 근데 그 중에서 가장 큰 대륙이 바로 호주였습니다.
네.
그래서 호주는 어떻게 보면은 어 죄인들이 만들어낸 나라죠.
네네.
어, 영국인 죄인들이 만들어낸 나라인데 그 죄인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지금은 어떻게 돼 있다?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처럼 돼버린 거죠.
네네.
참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얘기예요.
네네. 뭐 경제력이 대국이라기보단 거기는 어차피 이제 관광업이 주 수입원이니까요.
음,
어, 쉽게 얘기해서 좀 인간한테, 사람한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 여러 유색 인종들이 모여 살고, 뭐, 이, 그 인종차별이 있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유색 인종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또 하모니를 안 갖출 수가 없어요.
음, 음, 어, 어,
어, 그걸 대놓고 한다거나 그러면 아주 사회적 문제가 커질 수밖에 없는, 예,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미국의 자유로움도 있고 영국의 좀 복지나 어떤 그런 것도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
음, 음. 저는 뭐 호주를 보면은 사실 뭐 짧게도 짧게지만 어, 아시아잖아요, 어쨌든. 근데 아시아에 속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아시안 게임을 하면 호주가 들어갑니다.
네네, 그렇죠. 네.
근데 재밌는 건 아시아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얼굴이 하얀 나라인데 어, 그것도 그렇지만 사실 레- 거기서 뉴질랜드가 또 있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두 나라의 이제 공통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복지가 잘 돼 있고 뭔가가 이렇게 좀 어, 반듯하게 정리된 나라 이렇게 이미지가 돼 있는데.
네네. 네.